오늘은 엽떡을 먹어볼 건데 로제 반반 주문했고 오리지널을 주문했어요. 제가 오리지널은 십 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요. 엽떡 너무 맵잖아요. 그래서 착한 맛이나 초보, 초보맛만 먹었었는데 오리지널로 그냥 오늘 좀 주문을 해보고 싶어서 주문을 해봤고, 그 다음에 너무 매울까봐 계란찜 추가하고 퐁당치즈 만두랑 모짜치즈 추가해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공복이기도 하고 이게 매운 거니까 계란찜을 먼저 먹을게요. 음! 엽떡 계란찜 너무 고소해. 음! 근데 지금 오리지널을 너무 오랜만에 먹어보는 거라 좀 긴장이 돼요. 치즈 진짜 많죠? 와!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음! 음! 아, 로제는 오리지널로 먹어도 안 맵구나. 많이 안 맵네? 오리지널로 먹어도? 로제는? 음. 제가 또 치즈 차돌이거든요. 치즈 너무 좋아해가지고 치즈에 도른자랑 치즈 추가를 한 번 더 했어요. 음! 로제는 이제 앞으로 오리지널로 먹어야겠다. 음! 음! 제가 매운 거를 그렇게 잘 먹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냥 불닭볶음면 먹는 정도? 근데 로제를 오리지널로 시키고 치즈를 추가하니까 음, 불닭볶음면보다 안 매워요. 다음에는 엽떡 오리지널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치즈 만두. 음. 너무 이 유치한 맛이 좋아요. 치즈만두의 이 유치한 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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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세지 먹어야지. 음.
고구마 케이크빵? 고구마 크림빵 먹을 거예요. 이렇게 카스테라 솔솔솔솔 뿌려져 있는 거 진짜 너무 극호. 너무 좋아. 가위로 잘라왔어요. 음. 으악! 가루 다 떨어졌다. 괜찮아, 닦으면 돼. 먹어볼게요. 음. 이 가루가 여기 걸렸어요. 아, 근데 나 괜찮아. I'm fine. 띵띵띵. 고구마 이만큼 들어있는 거 보이세요? 고구마 이딴만해요. 미쳤죠? 음, 음. 뚜레쥬르 또 무슨 빵 좋아하세요? 저는 카라멜 애플파이도 진짜 좋아해요. 카라멜 애플파이, 고구마빵, 피스타치오 번, 이거 나오기 전에는 얼그레이 번, 그리고 처음에 먹은 치즈방앗간, 이렇게 제일 좋아해요. 이거는 오늘 초코가 그냥 땡겨서 주문해봤어요. 이번에는 피스타치오 블랙번! 아, 저번에 이거 먹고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저는 뚜레쥬르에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갑니다. 음. <laughs> 아, 너무 맛있어. 입 닫고 빵이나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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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우유에 먹으면 맛있을 빵이에요.
와우, 와우, 뽀뽀 제주.
아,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음.
따라따 따라라라 따따따 따따라따.
발생해도 이게 날씨로 인한 상황이라 우리가 교환이나 환불은 불가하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 돼요. 똑똑하면 뭐야?
음.
내 팩하는 거야. 대박이야. 자, 그러면 요거 조잘조잘 하지 말고 우리 배고프니까 먹어보자. 그냥 요리하면 돼. 툭, 끝, 툭, 끝, 툭, 끝. 팔아도 돼 했는데 아니다, 내 가족들한테 이러지 못해 해서 이거 선 생산한 거 삼억 원어치 전량 폐기했습니다. 그놈의 전량 폐기 찍찍. 낭비 좀 그만하세요. 지구 혼자 쓰나. 제 입으로 전량 폐기했습니다. 자, 요거 한 팩에, 네, 요거 네 팩에 사십구만 구천 원. 이거 곱창이 너무 낭낭해. 곱창이 보여?
음.
자기야, 곱창 보여?